2구 맞겠습니다. 센터 쪽 타구입니다. 중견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 선두 타자가 안타 치고 나가는 한화 이글스입니다. 타석의 4번 타자 푸이그 선수입니다. 초구 오른쪽으로 갑니다. 중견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타석의 5번 타자 등번호 65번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센터 쪽 타구입니다. 센터 쪽에 안타!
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
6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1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1루수가 잡아서 홈으로 아웃! 투아웃에 주자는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7번 타자 박민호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1루수! 밀어친 타구 파울입니다. 바깥쪽 밀어쳤습니다. 2루수! 1루 송구 3아웃.
아, 지금 이 상황을 이겨내네요.
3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자, 롯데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전민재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6리 14개의 홈런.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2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2루수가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9번 타자 손성빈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5리 15개의 홈런 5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바깥쪽. 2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몸쪽 공의 스윙 삼진아웃.
참 좋은 커브가 들어갔죠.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1번 타자 황성빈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류현진 선수입니다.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 포수가 처리하면서 3아웃. 스코어는 3대0 한화가.